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마니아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가지 코인에 대해서 좋은 소식들을 알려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투자 전략이나 투자 마인드에 대해서 또 어떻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까라는 그런 고민들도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투자 전략 마인드에 대해서 조금씩 풀어서 설명을 드리는 것들을 지금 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배움을 좀 가지시면서 투자에 대해서 좀 깊게 생각을 해보시고 좀 생각도 좀 바꿔보시고 나에게 맞는 투자 방법으로 좀 변형도 좀 해보시고 좀 노력을 해보시라는 뜻으로서 좀 이렇게 계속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정답은 아닙니다. 정답이 될 수는 없고요. 단지 참고를 하시고 나에게 맞는 투자 방법이 무엇인지 깊이 고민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실천을 꼭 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좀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일단은 요렇게 좀 질문을 해보는데 많은 사람들이 좀 제 주위에서도 이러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매수는 쉽게 하면서 매도는 쉽게 못한다. 그러면서 그 이유는 이렇게 제가 제목을 적었는데 매수는 쉽게 하는데 매도는 잘 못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어떤 수익권까지 왔었는데 매도를 잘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시고 지금 손해를 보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좀 말씀드려보려고 하고요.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그 이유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일단은 지나친 욕심이다. 욕심 때문에 조금이라도 익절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욕심하고 연결된 거긴 한데 좀 보면 좀 다릅니다. 재투자에 대한 어떤 개념이 생기지 않았기 때문에 나오는 문제다. 예를 들어 코인에서 크게 수익을 내면은 여기에서 나오는 수익으로 내가 소액으로서 또 다른 재투자를 하는 거죠. 코인도 좋겠지만 내가 패시브 인컴을 만들기 위한 또 다른 투자를 진행을 하겠다라고 하는, 아니면 주식에 투자를 하겠다, 아니면 부동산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는 이 재투자의 개념이 없다는 거죠. 없다는 것보다도 크게 벌면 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잘못된 생각 때문에 나오는 문제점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여기에서 수익을 보셨던 분들 여기에서 매수를 하시고 이렇게 상승을 했을 때 매도를 못 하셨던 분들은 조금만 더 먹자라고 하는 그런 욕심 때문에 그런 거죠. 만약에 이 순간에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보다 더 좋은 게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부동산이나 주식이나 더 좋은 것들이 있어서 이거를 빨리 매수하고 싶은데 현금이 일단은 요런 시드가 요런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 다 들어가 있다. 그래서 지금 요거를 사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한데 요거를 위해서 내가 돈을 좀 마련하겠다라는 생각으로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 어느 정도 상승하는 자산이 있으면은 좀 매도를 하고 뭐 분할 매도라도 조금이라도 해서 요거를 매수를 하겠다 라고 하는 생각이라도 있었다면 매도할 수가 있었겠죠. 그러나 이제 그런 재투자 개념, 그런 개념들, 아니면은 내가 너무 한 종목만 너무 쳐다보다가 더 좋은 종목 이런 것들을 보지 못하고 욕심부리다가 이렇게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겠죠. 그러나 내가 계속 다른 종목들을 공부를 하면서 더 좋은 종목을 발견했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 중에서 수익을 봤을 때 요것을 익절을 조금 해서 내가 요 코인에 뭐 아니면은 요 주식에 요 부동산을 매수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쵸? 그러면은 욕심이 좀 줄어듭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그래서 하나는 투자할 때 욕심이 너무 커서 나오는 그런 어떤 행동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재투자 방법이 조금 부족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투자에 대해서 좀 기본적으로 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너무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한 방에 먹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 방을 노리시는 분들은 뭐 여기서 매수해야 되고 뭐 여기서는 가격이 뭐 그렇게 큰 게 아니니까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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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년만 존버하라 라고 하면서 기다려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그렇게 투자해서 수익을 얻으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겠지만 이게 지나친 욕심 속에서 나오는 거라는 거죠. 대부분 이런 사람들의 심리를 좀 뚫어보자면은 한 방에 크게 먹자라는 주의거든요. 이런 것은 이제 투자에서 참 조심히 봐야 될 부분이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장기간 끌고 가려면요, 정말 장기간 동안에 크게 수익을 얻으려면 정말 몇 년 동안에 내가 생활금에 지장이 없고 몇 년 동안 지나도 이 자금, 투자한 자금이 없어져도 내가 전혀 문제되지 않는 자금으로만 가지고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승부를 봐야 되는 건데, 그게 아니라 여기에 1억, 2억, 5억, 10억 막 이렇게 크게 들어가고 나서 물리고 나서 10년을 존버해라, 이거는 굉장히 뭐 몇 억씩 넣어놓고서는 전재산을 다 넣어놓고서는 10년을 기다리고 크게 한번 먹겠다라고 하는 주의가 얼마나 위험한 건지, 얼마나 도박과 같은 그런 이야기인지 깨달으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투자라는 게 이렇게 한 방에 먹고 복권처럼 먹고 가는 게 아니고, 그리고 그렇게 먹고 가려고 하는 사람들의 대부분 생각이 뭐냐면 재투자라는 생각보다도 재투자를 할 때 지금 재투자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크게 벌면 내가 만약에 뭐 50억을 벌면 여기서 20억은 부동산하고 뭐 20억은 어디하고 이렇게 계산만 하거든요, 대부분. 그래서 요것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재투자가 쉽지가 않은 거죠. 그러나 그러나 이렇게 욕심을 부리지 않고 차근차근 레벨업을 쌓으면서 투자 자산을 늘려가고 있는 사람들은 틈틈이 조금이라도 내가 자산을 이익 본 것을 다시 배당금이 나오는 주식에 넣는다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패시브 인컴이 나올 만한 곳이 어디 있는지 예치를 하면 크립토닷컴이나 이런 곳에 예치를 하면 얼마를 조금 더 받을 수 있으니까 그곳을 활용을 하든지 이것을 적절하게 이용을 하면서 자산을 불려나가는 사람들이 결국 튼튼한 그런 어떤 투자 실력도 늘 뿐만 아니라 나의 자산도 이렇게 불려지고 그 자산을 관리하는 것까지 할 수 있는 실력이 자라나는 건데, 지금 이렇게 욕심을 부리고 한 방에 먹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런 실력이 나오지 않죠. 왜냐하면 요거 하나만 봤기 때문에 또 똑같이 이렇게 할 거예요. 근데 그게 또 성공하리라는 법은 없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좀 조심하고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투자는 말 그대로 욕심을 버리고 이렇게 나의 레벨업이 되는 것처럼 나의 투자금이 조금 조금씩 불려나가는 거에 대한 기쁨을 가지셔야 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수익을 얻는 거에 통해서 또 다른 그 자산 투자를 하면서 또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리고 안정적이게 수익을 불려나갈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여기서 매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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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버해라 라고 하는 게 상당히 무책임한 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는 확신한다. 확신하기 때문에 매수하고 매수하고 매수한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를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에게 강조해서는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미래를 진짜 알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런 사람들은 정말 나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어떤 적절할 때 매수를 진행을 하고 어떤 적절할 때는 매도를 진행할 수 있게끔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어차피 매수 매도를 강조하는 그런 어떤 유튜브 채널은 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서 때가 왔을 때는 매도를 잘 하고, 그 다음에 때가 왔을 때는 매수를 잘 하고, 이렇게 좀 잘 진행을 하셔서 매매 진행을 잘 하셔서 수익을 잘 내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욕심을 내셨던 분들, 매수만 하고 매도를 잘 못하시는 분들 중에 욕심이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욕심을 좀 버리시고, 그 다음에 재투자 개념으로서 단계별로 내가 수익을 극대화하겠다, 리스크도 감당을 하면서 갈 수 있게끔 포트폴리오를 잘 조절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개념들을 잘 잡고 생각을 바꾸시고 투자 스타일도 안전하게 좀 바꾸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생각을 하실 수 있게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제가 이게 답이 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고 좀 생각을 많이 깊게, 투자에 대해서 많이 깊게 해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